성매수 사건에서 동일인물 오인으로 인해 억울한 처벌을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동일인물 오인 문제는 수사 과정에서 신원 확인의 오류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변호인은 우선 정확한 신원 확인을 위한 객관적 증거 수집과 현장 상황 분석에 집중합니다. 사진, 영상, 목격자 진술 등 다양한 증거를 통해 의뢰인과 사건 관련 인물의 신원을 명확히 구분하며 신분 확인 오류로 인한 오해를 법적으로 적극 해명합니다. 또한 수사기관의 오인 가능성을 조속히 알리고 수사 절차상의 문제점을 지적하여 불이익을 방지하며 법적 대응으로 무죄 또는 혐의 없음 판결을 목표로 합니다. 체계적이고 신속한 대응이 동일인물 오인으로 인한 부당한 처벌을 막는 핵심입니다.